자, 여러분들 자극이나 고립, 근활성도, 근신경 등 다양한 단어가 있지만 결국 다른 근육을 배제하고 특정 근육을 최대한 움직이게 하는 거잖아요. 그럼 혹시 자극이나 고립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은 몇 개나 알고 계신가요? 만약에 이 질문의 답을 적어도 세 가지 이상 알고 계시면 오늘 영상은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은 왜 여러분들이 근육을 제대로 데미지를 못 주는지, 왜 많은 근육 사이즈가 잘 크지 않을까, 그것에 대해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하는 이야기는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은 아마 구십 퍼센트 이상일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거를 이해하시고 운동에 잘만 녹여도 상위 십 퍼센트 이상이 되실 겁니다. 참고로 여러분이 오늘 배우시는 원리를 운동에 잘 녹일 수 있도록 정말 다양한 운동 예시까지 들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양한 선수들의 근육을 자극을 느끼는 방식들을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와, 저건 어떻게 하지? 내용이 전부 다 다르실 거예요. 근육 길이를 최대한 늘리는 방식이나 특정 부위에 선피로를 놓고 시작하는 방식이나 과활성화를 배제하고 힘을 뺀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움직임을 선호하거나 최대 이완에서 힘의 사용을 줄이고 반동을 주어 근육 쇼크를 주는 등 정말 다양한 스타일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다양한 공감이나 반론이 많으셔서 더욱 헷갈리실 텐데요. 사실 모두 다 정답입니다. 그 선수들의 각자 자기만의 방식으로 가장 잘 느끼고 잘 크는 방식을 찾아서 수행하기 때문에 그게 정답이에요. 하지만 이게 여러분들이 가장 잘 느낄 수 있다? 음, 저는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이 부분은 다른 문제입니다. 영상을 보고 동작을 따라 하지만 여러분들은 가동범위나 체형, 운동의 이해 깊이의 정도와 운동의 종류, 컨디션 등에 따라 정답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 다양한 관점은 근본 원리를 이해하고 진행하고 습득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습득을 하시면 상황에 따라 응용하여 여러분들의 방식에 녹여갈 수 있어요. 오늘은 이 근육 자극할 수 있는 기술 일곱 가지를 소개시켜드리면, 첫 번째가 과도한 긴장을 사용을 금지하라는 건데요. 많은 분들이 천천히 하기 위해 운동 중에 몸에 힘을 꽉 주시는데, 하지만 실제로는 과도한 긴장이 오히려 근육의 효율적인 작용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면 팔에 힘을 주고 내려보세요. 이게 필요 이상의 긴장으로 이 도, 삼 도까지, 심지어 가슴까지 자극을 오시게 될 거예요. 이렇게 하면 목표 근육을 올바른 수축과 이완을 방해하여 운동 효율을 떨어뜨립니다. 차라리 자신이 컨트롤할 수 있는 속도까지 힘을 뺀다고 생각을 하시고 운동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가 운동 역학의 이론입니다. 근육 자극을 높이는 핵심은 관절 각도, 시간, 긴장 곡선, 가동 범위, 저항의 방향, 협응 근육, 안정성 등이 있는데, 이런 내용을 다루기에는 내용이 길어져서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주목해야 하는 부분은 회전 운동을 생성하는 힘의 효과를 설명하는 거리, 모멘트 암이 있는데요. 지렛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거리가 길수록 더 큰 힘을 생성합니다. 어, 예를 들어 팔을 몸에서 멀리 뻗은 상태에서 무게를 들면 덤벨의 무게보다 더 많은 힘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문제는 대부분 사람들이 이러한 적용 중 가까이에 있을 때 순간적인 힘으로 인하여 속도를 제어하지 못하고 끝지점에서 근육을 끝까지 자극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놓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에 역설적이게도 초반에는 힘을 주다가 점점 속도를 늦추면서 시작하셔야 합니다. 영상으로 보기에는 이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지만 그 사이에 속도 제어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 근활성도 방식인데요. 이 이엠지, 근전도는 이 근육 전기적 활동을 측정하여 근육과 신경의 기능을 평가하는 방법인데, 이러한 방식은 보통 사람들 경우 장비를 구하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이미 다양한 사람들이 운동에 따라 특정 근육의 근활성도를 나타내는 각도와 그리고 운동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러한 훈련 방식은 보통 초보자나 운동을 처음 할 때 자극을 잘 느끼지 못할 때 초반 근활성도를 높이는 방식이나 또는 고중량이나 다관절 운동 시에 본인의 약점 부위를 보완하기 위해 특정 근육을 높일 때 활용하면 좋습니다. 그 다음 방법으로는 이 mind muscle connection이 있는데요. 이 근육 자극을 극대화하려면 이 mind muscle connection이 있다라는 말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즉 특정 근육을 의식적으로 사용한다고 느끼는 능력을 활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조금 더 설명드리면 단순히 무게를 드는 것이 아니라 목표 근육을 집중하면 자극 효율이 높아집니다. 어, 이게 이미지 트레이닝 아니야? 이렇게 오해들 하시는데, 이미지 트레이닝은 전체적인 훈련 과정을 상상하는 것이라면 이 mind muscle connection은 특정 근육 움직임과 자극을 집중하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레몬을 상상하면 침이 고이는 것처럼 특정 근육에 집중하면 근육의 활성도가 높아지는 원리와 비슷합니다. 그렇게 이 해부학을 보시면서 이해하고 진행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찾는 방식은 제 책 내용을 자세히 다루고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한번 보세요. 이어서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이 벤치프레스 있잖아요. 팔로 미는 동작과 가슴 근육을 의식하면서 미는 동작은 느낌과 자극의 우선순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눈을 감고 운동하면 이 신경을 더욱 집중시킬 수 있어요. 이러한 mind muscle connection의 원리는 신경생리학적 과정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 중추신경계는 근육의 움직임을 제어와 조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특정 근육 속에 들어있는 근섬유를 활성화해 신호를 보내는 운동 뉴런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신경신호는 운동을 계획하고 조정하고 제어하는 뇌 운동 피질에서 발생하는데, mind muscle connection을 통해 특정 근육에 더 집중적으로 전달되어 수축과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에스엠 방식인데요. 이 이에스엠은 신체의 외부 자극을 통해 근육과 신경을 활성화하는 방법입니다. 전기 자극, 진동, 기계적 압박 등 다양한 기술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예전에 한때 이십 분 훈련으로 여섯 시간의 운동 효과라는 광고로 유행했던 이 이엠에스 장비도 이 범주에 포함될 수 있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운동이 아니라 자극 자체입니다. 운동 전에 이에스엠 방식을 사용하면 특정 근육 활성화를 하여 자극을 느끼기 어려운 부분을 준비시키는 데는 효과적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저주파 전기 자극을 통해 근육을 강제적으로 수축시키거나 진동기기로 혈류를 증가시켜 근육 상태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주로 속근이 활성화되는데요. 이 속근은요, 빠른 수축과 강한 힘을 내는 고강도 운동에 유용합니다. 다만 이 이에스엠은 근육을 강제적으로 자극할 뿐 중추신경계의 자발적 명령에 의한 신경 근육, 관절, 심혈관계 등 통합적 움직임을 대체하지는 못합니다. 따라서 특정 부위의 근육을 미리 활성화하거나 근육 자극을 잘 느끼기 어려운 부위를 깨우기 위한 보조도구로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운동 중 특정 부위를 보완하거나 근육 위치를 학습하고자 한다면 이 고가의 이엠에스 슈트 대신 인터넷에 일, 이만 원대 저주파 마사지 기기나 진동 장비를 활용하는 것이 현실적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그 다음은 신경 촉진인데요. 신경 촉진은 근육과 신경의 연결을 강화하여 특정 근육 자극을 극대화하는 방법입니다. 운동 전 특정 근육을 늘렸다가 다시 수축시키는 방식으로 신경과 근육 협응을 강화하는 피엔에프 스트레칭을 활용하거나 운동 중 특정 신경 경로를 활성화하여 효율적인 자극을 유도합니다. 예를 들어 피부의 촉각이나 압력, 진동, 온도, 통증 등 다양한 자극을 감지하는 감각 수용기가 있는데요. 이 로우 운동을 하기 전에 광배근을 손으로 가볍게 두드리거나 마사지를 통해 신경 촉진을 유도하면 운동 중 자극이 더 잘 느껴집니다. 파트너 운동을 할 경우 잘 느껴지지 않는 부위를 두드리면서 운동을 하셔도 돼요. 다음은 관절의 가동 범위 제한이 있는데요. 모든 운동이 안전한 가동 범위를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경우에 따라 가동 범위를 의도적으로 제한하면 특정 근육의 자극을 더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육은 특정 길이에서 최대 힘을 발휘합니다. 길이 장력, 곡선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벤치프레스에서 발을 가장까지 내리지 않고 중간 범위에서 반복하면 삼두근보다는 가슴에 더 많은 자극을 주거나 스쿼트에서 무릎을 구십 도까지만 구부리면 대퇴사두근의 역할이 강조되고 둔근의 개입은 상대적으로 줄어듭니다. 하지만 이와 관련된 내용 또한 전문 지식들을 요구하기에 내용이 방대하여 어떤 순서로 진행할지를 모르시는 분들은 제 책 내용 중 파트 사의 피티와 헬스장 제대로 운동하기 위한 준비편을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그 밖에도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지만 초반 자극을 느끼기에는 일곱 가지 방식으로 운동을 먼저 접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진행을 하다가 적응을 하거나 컨디션에 따라 자극이 잘 느껴지지 않을 경우 다른 방식들도 적용해 보시면서 점진적 강화 방식으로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시면 됩니다. 원래는 영상을 한 가지 방식을 조금 더 심도 깊게 다루려고 했지만 여러분들이 깊게 파고들어도 어떤 분들은 느껴지지 않을 수 있다고 판단되어서 다양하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운동을 통해 변화를 주기 위해 항상 무언가를 시도하고 실행하는 점이 가장 중요하지만 실행 후 여러분들에게 맞는 운동 방식을 찾으시면 그때부터는 근본을 찾기 위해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되어야 여러분들의 몸에 맞게 수정하고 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변에 휘둘리지 않고 영향받지 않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오늘도 운동의 미학 채널에 오셔서 시청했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이미 한 단계 나아간다고 생각이 듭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